걷어 올렸습니다. 오른쪽 멀리 갑니다. 담장쪽! 볼대를 맞았습니다. 홈런! 최희섭이 볼대를 맞추는 석점 홈런을 때려냅니다.
이 한 방으로 오늘 경기는 거의 뭐 기아 분위기인데요.
예.
예.
최희섭의 석점 홈런. 시즌 십팔 호.
어성민 선수가 끝까지 볼을 낮게 던졌어야 돼요.
예.
볼넷을 주는 한이 있더라도.
경기는 팔 대 영. 최희섭의 시즌 십팔 호 홈런. 결국 투아웃까지 잘 잡았던 엘지가 최희섭에게 한 방을 허용을 합니다. 오상민 선수가 내려가고 이제 박동욱 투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겠습니다.